소원 하나씩 들어주세요.
소원?
소원?
소원이 있어? 진아야?
소원이요? 저 공기청정기 갖고 싶. 공기청정기 갖고 싶.
공기청정기?
아, 뻥이에요. 그게 아니.
뻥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난 냉장고.
냉장고. <laughs> 어머, 냉장고.
<laughs> 아, 나도 없어.
저는 돈이 별로 없어요.
<laughs>
그러면 진아 씨부터 저를 따라서 가시죠.
가시죠.
안
A N T E N N A.
A N T 네, 예, 네.
팔자를
팔자를
펴보자. 아,
피자
고치자, 스타가 돼보자.
팔자를 고치자, 돼보자.
대보자 안, 안, A N
A N 와.
와.
와,
냉장고? 설마. 냉장고가 조그만한 냉장고 같은 게 있어요. 열쇠고리 같은 것도 있고요. 쿠션 같은 것도.
네, 출발하겠습니다.
일단 최선을 다할게요.
가볼게요. 출발.
출발!
잘한다.
오, 예!
왼쪽으로 코너링. 와, 코너링 너무 좋았어요. 가속해볼까요, 우리?
가속!
가속! 풀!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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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! 오, 브레이크 준비!
이야. 저 차 안에 진아가 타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. 선생님이 진아 시간에 맞춰서 돌아와 주시면 어떡하지?
좋습니다. 와, 오, 좋아요. 오, 가속 페달은 너무 잘 밟아주시는데요.
그러게요. 제가 이제 좀 용기가 <laughs> 생겼어요.
어, 갑니다. 출발!
오! 예! 진짜 끝까지 밟았어요.
와, 오, 기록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, 진아씨. 이제 곧 피니시 라인입니다.
진짜요?
곧 피니시 라인.
Finish line.
이진아, 널 따라잡겠어.
가볼까요, 적재씨?
네.
출발!
우와! 어이씨, 너무 빠른데? 너무 빨라요.
무의식 중에 아이씨라고 하셨는데.
<laughs> 제가 원래 아이씨 정도는 해요. 아이씨. <laughs> 보고 있잖아요?
Okay, now, from the beginning.
가속.
오.
스피드란 이런 것이다. 레이싱은 이런 것이다. 멋진 장면 한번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
가속. 왼쪽으로 한 번 더 꺾입니다. 직선 코스입니다. 잘 보러 가시죠. 고고고고!
있어요.
기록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저한테는 레이스 디엔에이가 있죠. 아, 자신 있습니다, 그건.
제 안에 불이 좀 있어요. 질주 본능 있는 것 같아요?
이 분 이십이 초입니다. 이 분 오십일 초. 트랙 주행의 경쟁의 대결의 승자는 이진아 드라이버입니다.
아,
축하합니다.
우와, 감사해요.
예상을 하긴 했지만 어, 요번에도 좀 날카로운 모습을 또 보여주고 어떻게든 성능을 이렇게 끌어올리려고 하는 모습이 대단했던 것 같아요.
일단 처음에 기대치를 확 줄여놓으면 저한테도 좋고 창피할 일도 없고 <laughs> 방심하고 그게 이제 비법이었죠. <laughs>
즐거운 상상 채널 S.